열린 아침 고성국입니다. 사 부 시작했습니다. 지나치기 쉬운 뉴스까지 전해드립니다. 뉴스 돋보기. 연쇄 살인으로 사형을 선고받고 십 년 가까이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희대살인마 유영철. 그가 감옥 안에서 빨간 성인물을 즐겨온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눈물겹게 마음씨 좋은 교도관 덕분이었는데요. 최근 유영철이 한 구매대행 업체에 보낸 편지에는 계좌에 돈을 입금했으니까 성인 화보와 일본 만화, 성인 소설을 보내라. 노골적인 사진이나 그림은 잡지 사이에 숨기고 내가 아닌 아무개 교도관 앞으로 보내라. 이런 지시가 쓰여 있었습니다. 물론 이런 물품들 교도소 반입이 엄격히 금지된 것들이죠. 언론이 확인에 들어가자 해당 교도관 유영철을 대신해서 택배 몇 번 받아준 적이 있노라고 털어놨습니다. 아니, 여보세요. 국민들이 세금 내서 월급을 주는 게 유영철을 구금하라는 이유에서지 십구 금 주라는 이유겠습니까? 스물한 명의 노인과 여성을 무참히 살해한 인물에게 느긋하게 성인물을 즐길 기쁨을 주다니. 이 정신나간 교도관 유영철 옆방에서 감방 생활 한번 즐겨보시렵니까? 조현아 대한항공 부사장의 땅콩 리턴이 연일 논란인 가운데 이걸 자사 홍보에 발빠르게 적용한 곳이 있어 화제입니다. 바로 아시아 저가 항공사인 에어아시아인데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허니 버터칩을 소주와 함께 기내에서 제공하겠다면서 그릇에 담아줄 수 없다, 봉지째 줄 거다, 이런 촌철살이를 날린 겁니다. 하. 얼핏 듣기엔 참 속이 시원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에어아시아라는 업체, 표를 샀다가 취소한 고객들에게는 환불을 아예 해주지 않거나 정작 환불을 해준다 해도 몇 개월이나 지연되는 걸로 악명이 높은 곳이죠. 한국 고객들이 정말 원하는 건 봉지째 주는 허니 버터칩이 아니라 소비자들의 정당한 권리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능대학 출신으로 자신의 전문성을 쌓아서 이천이 년 자동차 정비 명장에 오르고 이천육 년 기능 한국인에 선정된 자동차 전문가 박모 씨. 그런데 그가 얼마 전 현대자동차에 고소를 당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투싼의 에어백 문제, 아반떼 누수 논란, 송파구 버스 급발진 의혹, 레이디스코드의 교통사고에서 촉발된 스타렉스 차량 결함 논란 등의 방송 인터뷰에서 박 씨가 자사 제품의 안전 문제와 관련해 허위 사실을 유포해 기업의 명예를 떨어뜨렸다는 건데요. 현대차로부터 고소를 당한 박 씨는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있는 그대로 정비해서 보여주고 설명한 게 전부인데 이게 죄라면 앞으로 사고가 나든 사람이 죽든 아무 말도 하지 말란 말이냐, 이런 얘긴데요. 대기업이 자사 제품을 비판한다는 이유로 개인을 고소한 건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죠. 특히나 안전 문제의 의문을 제기한 걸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다니. 현대자동차의 그 소중한 명예, 이번 사건으로 더 실추되는 건 아닐까요?
예, 현대차 이거 왜 이러십니까? 예, 덩치에 맞게 좀 처신하십시오. 근데요, 이 현대차만 아니라요, 이 다른 데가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좀 다루려고 해도 말이에요. 뭐 전문가라는 분들, 관계자라는 분들이 다 피합니다. 아, 저희들 방송 만들기 진짜 힘듭니다. 좀 도와주세요. 예, 뉴스 돋보기 이기현 뉴스캐스터였습니다.